안녕하세요. 여러분 돌파하고 싶으시죠? 아, 정말 미라클 삶을 매일 살고 싶죠? 예, 그럴 거예요. 특히나 지금 한국에 우한 폐렴이니 뭐 이런 걸로 머리가 복잡하죠. 정말 무엇보다도 기적이 필요한 때죠. 예, 정치하는 것도 마음에 안 들고, 예. 여러분이 지금 이렇게 이 땅에서 크리스찬이라 하지만 땅에서 살면 땅의 것에 묶여갖고 여러분 어떻게 거기서 헤어나지 못해요. 근데 이 땅을 땅 위에서, 보좌 위에서, 우주에서 이 땅을 내려다보면 이 아이디어가 생겨요. 이걸 어떻게 짓밟고 어떻게 내가 이 부정적인 에너지를 꺼버리고 이런 정말 귀신을 짓밟고 이렇게 살 수 있는지가 보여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자꾸 눈에 보이는 거, 지금 TV에서 나오는 거 이런 거에서 묶여서 살다 보면 같이 거기 휩쓸려요. 여러분 정신 차리셔야 돼요. 휩쓸려요. 휩쓸리지 마셔야 돼요. 그래서 우리 미라클 학교에 들어오신 분들이 이런 훈련을 하다 보니까 너무나 많은 돌파들이 일어나요. 정말 많은 곳에서 이렇게 나름대로 쫓아다니고 훈련을 했는데, 이 우리 이제 여기서 와갖고 너무 보이니까, 눈에 보이니까 우리는 이론만 가르치는 게 아니라 그냥 보이면서 그냥 나타내면서 가르치니까 이 보이지 않는 세계가 진짜가 돼버리는 경험을 하니까요. 돌파가 정말 빨리 일어나는 거예요. 재정 돌파는 물론이요. 관계 돌파는 물론이요. 진짜 몸이 아픈 사람들도 이게 낫는 게 빨리빨리 일어나고, 제가 정말 너무너무 재밌어요. 이게 기쁘고, 예, 새벽부터 일어나서 새벽 5시에 하지만, 예, 그래서 여러분 아직 3기를 등록하신 못하신 분, 예, 얼른 등록하세요. 4월 말까지, 예, 이제 우리가 받고 거기서 인터뷰 해갖고 이제 추립니다. 40명만. 오늘도 제가 이제 여기 클리닉인데요. 제가 이제 미라클 학교 하냐고 제가 바빠갖고 많이 일은 못해요. 근데 워낙 이 일을 좋아하니까 가끔씩 하는데, 이 손님이 처음에 여기 신경이 이렇게 막혀가지고 말을 잘 못하는 상태였는데 하루 첫날 거의 80%가 났어요. 그래서 제가 이분이 말하는 것도 못 알아듣고 아마 그거 어디 비디오 올렸을 거예요. 근데 지금 말을 하게 돼갖고 이제 이분이 이제 오늘 세 번째 오셨는데 이제 저에게 이제 지식의 은사를 주셔갖고 하나님이 그 지식의 은사로 이 사람 인생을 얘기하면서 너의 그 상처받은 거를 해결을 해야 된다. 그러지 않으면 너의 이런 그 관절염이라든가 이 관절염도 되게 심해요. 그것도 낫지 않을 거다. 그리고 화가 되게 많아요. 와이프로 받은 화 이런 거에서 이제 지식의 은사를 풀면서 이제 이 사람한테 이제 은근히 이제 하나님 얘기도 하고 이러면서 내가 오늘 당신 안에 있는 부정적인 에너지, 이 스피릿, 부정적인 영을 다 빼내겠다. 귀신이라 그럴 순 없잖아요. 여기 우리 클리닉이니까 여기 일터잖아요. 일터.
그래서 이제 눕혀놓고 제가 이제 제 명함 알죠? 하나님이 제 비즈니스 명함 가지고 굉장히 파워풀하게 역사하는 거 아마 여러분이 간증을 들어서 알 텐데, 이제 그걸 올려놓고, 왜냐하면 이제 이분이 이제 가슴이 맺혀 있더라고요. 이게 가슴이 아주 한이 맺혔어요. 이 상처를 너무 많이 받아. 부모, 뭐 와이프. 그래서 제가 이제 이런 frequency 설명을 하고 이 에너지가 구멍을 통해서 들어간다. 근데 가장 많이 들어가는 게 너가 지금 입을 저주하고 사람들 욕하고 이래서 네 지금 여기 신경이 이렇게 막혔던 걸, 그 네가 하나님 고쳐줬지 않냐. 지금 이만큼이라도. 근데 오늘 이 너의 입술이 굉장히 파워풀한 입술이기 때문에 당신의 이 입술을 이 나쁜 것이 들어간 걸 내가 빼내려면 하늘에서 내가 이 리빙 워터, 그러니까 이 생명수를 가져다가 너 입에다 부어서 이 가슴 속에 이게 들어가면 씻어내는 거를 먼저 하겠다. 그랬어요. 그래서 입을 벌리라 그랬죠. 그리고 이제 제가 제 명함 가슴에 놓고 이렇게 입을 벌리고 있는데 제가 갑자기 딱 이제 환상이 딱 보이면서 그 생명수가 하늘에서 쏟아지는 게 보였어요. 그래서 제가 그거를 제 컨테이너에다 딱 받아가지고 입에다 부었어요. 그래서 입에다 붓는 이제 이런 예언적인 행위를 하면서 당신 뭘 느끼냐? 그랬더니 이분이 딱 시원한 바람이 들어온대요, 여러분. 이게 제가 이 얘기 왜 하냐면 보이지 않는 세계가 실제라고요. 여러분이 믿음으로 보이지 않는 세계를 끌어올 때, 하늘을 이 땅에 끌어올 때 실제 내려옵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 그 학생 중에서 한 분은 그분의 고모가 처음에 이제 이 보석을 받았어요. 근데 꿈을 꾸면 꿈에서 자기가 찜해 놓는 게 며칠 있다 나타났어요. 근데 지금은 아예 천국을 간답니다. 가서 찜을 하면 그 색깔, 그 모양 똑같이 이 땅에 풀어지는 이런 또 기가 막힌 이런 간증들도 있고요. 여러분, 보이지 않는 세계가 실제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간증 이제 요거 끝나고 보세요. 우리 학생들이 올려놓은 거 보세요. 엄청 좋습니다. 축복합니다.
궁금한 거예요, 저는.
아, 그분은 이제 주로 가르치기만 하는데 원리를 뭐 실제적으로 일어나는 것보다 이제 원리를 가르치는데 저는 가르치면서 실제 일어나는 게 보여지니까 너무 놀랬다 이거죠.
그래서 네, 네네네. 네네네.
오케이, 오케이.
네네네.
그래서
근데 제가 거기를 다니면서 그랬거든요. 정말 예수님이 채찍에 맞으심으로 내가 나음을 입었고, 예수님이 가난하게 되심으로 우리가 부하게 됐고, 예수님이 승리자이기 때문에 난 이미 승리자라는 거를 거기서 이제 들으면서 그게 마음속으로 확 오고, 제가 6개월 동안, 6, 7개월 동안 먹었던 이틀에 한 번씩 간지럼약 약을 먹었어요.
음,
그 간지럼 약을 6, 7개월을 먹었던 것을 제가 그게 믿음이 딱 들어오면서 딱 끊어버렸어요, 제가. 그날부터 안 간지럽.
그래. 바로 믿음이 들어오는 게 그렇게 중요한 거야. 음, 음.
그래서 그게 딱 끊어졌는데 그 이후로는 그게 이제 그냥 없는 거죠, 학교 다니면서. 근데 이제 선교사님을 딱 그거를 보고 나서 동영상을 제가 다 봤어요.
봤는데 정말 실제적으로 그 사역이 이루어지는 것을 보고서 나도 저렇게 하고 싶다.
그랬구나. 응. 어.
그래서 이제 그때 이제 여기서 보고 한 게,
그전에는 감히 나도 하고 싶다는 생각은 못했죠. 그냥, 왜냐 보질 못했으니까.
네네.
그분이 원리만 가르쳐 주는 거니까.
네네.
그냥, 아, 원리 가르쳐 나한테 적용해서 내가, 응, 응, 그치, 그 정도지.
네네네. 거기서는 그러니까 제 생각을 조금, 네, 생각을 조금 전환시키는 게 있었다고 하면, 네, 근데 아, 진짜 내가 예수구나.
응, 응, 응. 응.
근데 그것도 확실하게 그게 오진 않았어요.
음.
조금 종교의 영이 있으니까 그게 사람,
왜냐하면 실제적인 게 일어나는 게 보이지 않으면 안 돼, 그게. 안 들어와, 잘. 그게 배워도.
네, 근데 저한테 거기서는 이게 뭐 이게 일일이 이렇게 멘토를 해줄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응. 그치, 그치.
그렇기 때문에 많은 사람을 상대를 하기 때문에 근데 좀 이해가 안 되는 것도 있고 어느 또 한편으로는 또 아우 내가 무슨 예수야 막 이런 마음도 없지 않아 있었고 근데 말이 실제가 된다고 하는데 여러 가지 어려운 상황이 있을 때 해도 별로 그게 응답이라는 게 없는 것 같고 그러나 이제 선교사님을 여기서 보고 한 것처럼 에미코를 본 거죠. 보고 내가 에미코 선교사님을 뭐 치게 세워주려고 그런 게 아니라 정말 나 이렇게 되고 싶다.
아니야. 응, 응, 응,
나 진짜 이렇게 하고 싶다. 그 마음이 딱 오면서 이제 이렇게 파기 시작한 거죠, 에미코를. 아, 이분이 어떤 사람인가. 그래서 이제 WLI를 가서 이제 실제로 보고 싶다 해가지고 이분이 언제 오시지, 어디 오시지? 그 WLI도 제가 10년 전에 알았는데 안 갔어요. 그렇게 사람들이 초대하고 했는데 안 갔는데 제가 선교사님 때문에 처음 거길 가본 거예요.
음, 음, 음.
그래서 거기서 정말 실제적으로 보고 현장에서 그걸 딱 보니까 이게 유튜브하고 또 틀리더라고요.
당연하죠.
이 현장에서 오니까 네, 이게 그리고 이제 캠프를 갔잖아요.
현장감하고는 틀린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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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근데 이거는 완전히 저 세상인 거예요, 완전히. 그래서 야 이것도 뭐냐 막 이랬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거 스쿨을 딱 했는데 아니 선교사님이 처음에 하시는 말씀이 저 종교여행 보라고 하면서 막 그러시는 거야. 저거 죽어야지, 저거 죽어야지. 저 종교여행 아우 아우 막 이러시는 거예요. 아니 나도 자유하다고 하는데 뭐가 이렇게 종교여행이라고 하시나. 아, 기분이 좀 나쁜 거예요. 나는 목사님하고 친하지도 않는데 그 다음 주에는 쟤는 뭐 목사님 앞에 뻑뻑하고 막 거기에 막 빠져나오지 뭐 해야지 못하는 사람이라고 막 이러시는데 목사님하고 안 친한데 왜 저러시지? 하나님 말씀 똑바로 듣고 얘기하시는 거야. 뭐야 막 그러는 거예요, 제가. 그래가지고 제가 그때 개인적으로 카톡 한번 드렸잖아요. 제 모습을 보기 시작한 거죠, 그때.
음, 음,
이거 스쿨을 제가 좀 하고 나서 또 월요일부터, 아유, 주일부터 이제 제가 그 내 안에 있는 종교형이 뭔가, 저 치를 떠시는 저게 뭔가 하고 이제 파기 시작하면서, 아, 나는 지금 목사님하고 신뢰가 막 있어서 막 그게 아니라 그런 사람이구나.
음, 음,
내 안에는 그런 게 자리 잡고 있구나.
DNA.
그게
어, 음, 음, 음.
똥인지 된장인지 구분 못하고 그냥 올인하는구나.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걸 알면서 제가 자아 깨트리기를 해야 되겠다 해서요. 제가 2주가요 너무 힘들었어요.
어.
내 안에 이게 너무 종교여행이, 그러니까는 선교사님이 말하는 거는 내가 속에서 아니더라도 다 맞다, 맞다, 맞다로 하자. 그러면서 제가 하나하나 이렇게 정리가 되더라고요. 한 2주를. 그래서 이 2주 동안 제가 막 미쳐버리는 줄 알았어요, 진짜.
아.
내 안에 이렇게 종교영이 많았었나?
와.
내가 이렇게 자유롭지 못한 사람이었나? 내가 이것도 그랬구나, 저것도 그랬구나 하니까요. 종교의 영이 없는 게 아닌 거예요. 100이면 100이 다 종교의 영이 가득하더라고요.
피 속에 있어, 피 속에, 피 속에.
그래서 이거를 다 내 뼛속 자체가 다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아, 내가 이거를 다 해결하지 않으면 내가 암만 이걸 해봐도 소용이 없겠구나. 그러면서 제가 이거를 깨기 시작하면서 제가 마지막에는 이제 하나님이 이거는 보여지는 형상일 뿐이다. 이 세상은 보여지는 형상일 뿐이다. 그 너머를 봐라라는 말씀을 들으면서 제가 확 무너져 버렸더라고요.
아우, 야.
그래서 정말 제가 많이 바뀌었어요.
아우, 기름 부음이 막 온다, 막 와. 기름 부음이 막 와. 아우, 응.
그래서 제가 아, 그래. 그러면서 제가 무슨 자신감이 생겼냐면, 아, 내가 이 안에 종교에 깨지지 않고 내가 갖고 있는 내 자아가 깨지지 않으면 내가 암만 얘기해봤자 이거는 응답이 안 되는구나. 내가 예수라고 하는데 이 예수가 정말 내 안에 있다라는 거를 내가 인식이 안 되면 머리로만 알면 내가 백날 선포해봤자 그냥 말뿐이겠구나.
능력이 없어, 거기에는.
그거 네네 능력이 안 나오겠더라고요.
응, 응, 응.
그래서 제가 그거를 확 깨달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아, 내가 내 나를 깨고 정말 내가 예수가 되자.
우와.
그러면서 요즘에 제가 막 변화가 막 너무 많은 거예요.
아,
말하는 것도 방식도 바뀌고 사람들이 얼굴이 왜 이렇게 좋아졌냐고 너무 밝다고.
예. 어, 살도 빠졌어. 얼굴 조그매졌어, 그리고. 얼굴 조그매졌어.
네, 제가 요새 너무 근데 요새 너무 좋아진다고.
붓기도 빠졌어, 붓기도. 응, 응. 어, 표정이 틀려, 표정이.
그래서 말하는 스타일도 완전히 바뀌었다고.
표정이. 완전히, 표정이.
그러니까 화가 안 올라와요.
응. 어, 얼굴이 뭐가 빠져나갔어, 뭐가 빠져나갔어, 지금.
그러니까 제가 이게 있잖아요. 제가 화가 안 올라오더라고요.
응.
화가.
그게 기적이지, 뭐.
음, 네네.
그게 기적이지. 응.
그래, 맞아.
어,
그냥 이렇게 되고, 이게 여기까지 이게 안 오더라고요. 그리고 남편이 막 한마디 하면 제 두세 마디 할 텐데, 어, 그래. 어, 그래. 이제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정리가 되더라고요, 집안이. 그러면서 제가 이렇게 바뀌니까요, 제 주변이 바뀌는데, 엄마가 제가 새엄마 밑에서 자랐는데, 그 엄마가 저희 아버지가 지지난주에 환갑잔치를 하셨는데요. 그날 정말 제가 많이 섬겨드렸어요.
음,
근데 저한테 처음으로 너한테 너무 고맙고 미안하고 사랑한다 이러시는 거예요.
와.
근데 그 말을 듣는데 이게 확 완전히 정말 제가 저희 그 새어머니를 제가 그랬어요.
와, 오, 대단하다.
여자로서는 참 불쌍하고 안타깝고 내 이해하지만 엄마로서는 도저히 이해 못한다. 그랬었거든요. 근데 그 엄마가 그런 마음이 이제 하나도 안 드는 거예요. 그냥 엄마더라고요, 엄마.
아, 감동.
그러면서 저한테 정말 저보고 사랑한다고 얘기하는데 처음 들어봤어요.
응. 아,
내가 그때 2주 전에 정말 너무 행복하더라고, 그 말이.
아,
그러고 났는데 이제 지난주엔 또 엄마가 생신이어가지고 청계산에서 하다가 제가 먼저 갔어요. 근데 제가 못 올 줄 알았는데 와줬다고 너무 고마워하는 거예요. 꽃다발이랑 케이크랑 사가지고 가서 저녁 같이 먹어주고 이러고 왔거든요. 근데 너무 행복하다고 하는 거예요, 저한테요. 근데 제 안에 이게 종교영이 이제 더 아직도 이렇게 해야 되지만 제가 이제 이게 풀어지고 나니까 주변이 정리가 되기 시작하더라고요.
<laughs>
관계회복이 일어나더라고요. 그러면서 제가 이제 구역 예배를 안 다녔거든요, 한 번도. 근데 처음으로 제가 구역 예배라는 데를 처음 가봤어요. 거기 아픈 자매가 있는데 저보고 꼭 좀 와달라고 하는 거예요. 딱 갔는데 제가 이제 구분이 되더라고요. 아, 이게 종교의 영이었구나. <laughs> 그들 다 예배를 드리는데 아, 정말 저 종교의 영들 어떻게 하면 좋아. 제 입에서 그게 나오는 거야. 저거 어떻게 하면 좋아.
답답해지? 죽겠지, 아주 답답해갖고. 어, 어.
네, 그래가지고 제가 속으로 웃었어요. 어머, 이거였구나. 선교사님이 나를 바라볼 때 이거였구나.
이제 알아들었어, 이제 알아들었어.
제가 그거를 이제 알겠더라고요. 그게 무슨 말인지를. 제가 구역예배 그 세 명이 모여서 얘기하고 있는데, 와, 저거 기복신앙 저거 어떻게 할 거야. 저거 복복복복 어떻게 할 거야. 자유가 하나도 없네. 저 종교여행 어떻게 하면 좋아. 근데 제가 웃음이 빵 터져가지고요.
생명이 없잖아, 생명이. 생명이. 생명이 없잖아, 거기에. 생명이. 그냥, 응.
네네네네.
그러니까.
어떻게 하면 교회 가서 뭐 일을 할까, 어떻게 하면 복을 받을까, 막 그런 얘기들만 하는데 하나도 와닿지도 않고, 아, 빨리 가고 싶다. 빨리 나가고 싶다. 이 생각만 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게 될 것은 아직 더 저는 이제 에미꼬 선교사님 그랬잖아요. 에미꼬화 되는 사람들 더 만들고 싶다고, 제자들을 만들고 싶다고. 거기에 제가 그 에미꼬가 되고 싶은 거고, 그 지금 자유하신 거 있잖아요.
음.
모든 막 프리하신 거, 그 프리한 거를 진짜 받고 싶고, 앞으로 되고픈 것도 이제 더 나아가야 되니까 그 에미꼬의 그 갖고 있는 그거를 저도 이제 하고 싶은 거죠. 더 깊이 에미꼬가 되고 싶은 거죠.
아우.
끝입니다.
아, 나 이 학교 하면서 제일 좋은 간증 들은 것 같아요. 아, 아니, 원래 진짜 이 자매님은 좀 대박이야. 원래 우리 캠프에 와서 무슨 깃털을 받고 깃털이 막 자라. 그거 처음이었잖아. 근데 그 이후로 이제 잘한다고 하는 간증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저는 그때 처음 본 거였는데 그것도 불안 또 잘하는 것뿐만 아니라 또 색깔이 또 변해. 아, 이런 희한한 거를 또 일어난 분이 이분인데 또 그 이후로 또 재정돌파 완전히 일어났고 근데 그것만 해도 좋아 죽겠는데 거기다가 이런 간증 들으니까 내가 눈물이 날 것 같아. 너무 좋아갖고. 그 자매님이 정말 안 깨질 사람이거든. 왜냐면 자매님 같은 사람은 고정관념이 너무 있는 사람이야. 자기가 딱 있어. 있으면 절대 양보도 안 하고 남의 거 못 받아들이는 성품이야. 원래 육체에서 있는 성품은. 이게 이 정도까지 됐으면 얼마나 많은 싸움들이 있었을까 내가 상상이 가. 얼마나 많은 싸움들이 있었을까. 그러니까 죽는 그 표현이 딱 맞아. 내가 봐도. 근데 이 육체, 이 저기 막 비늘을 벗는 그 이제 이 뭐 껍데기, 뱀의 껍데기를 벗겨져 갖고 지금 자기의 실제 원래 하나님 만들어 놓은 그 영, 그게 지금 이게 나오는 게 보여 지금. 이 얘기를 듣는데 이게 지금 이게 쭉 나오는 거야. 이 살이 나오는데 이게 반짝반짝 빛나. 이 금처럼. 그 금처럼 빛나는 이 본체가 지금 막 드러나는 거야 이게. 야, 나 이 얘기하는데 기름 부음이 막 오네 또. 아우, 아유 주여, 아유 주여, 아우 너무 좋아. 할 말이 없어. 그냥 좋아, 너무 좋아. 계속 가요 그냥 이렇게. 어, 응, 응,
제가 또 오늘 하나 누가 저한테 이거를 물어봐서 이건 제가 답을 모르겠어서 선교사님한테 물어보고 싶었어요.
응,
아직 제 시간이 남은 것 같아서.
예, 예.
아시는 분이 그러는 거예요. 자기가 어떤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이 기도 제목이 있는데 자기가 그 기도를 못해서 자기가 그 사람한테 영을 끌어와서 자기가 그 상대방 화가 돼서 그 사람이 돼서 기도해도 되는 거냐고 저한테 물어보는 거예요.
아, <clears throat> 그거 효과 있어요. 그러니까 일종의 이런 거죠. 아, 이제 자매님이 <clears throat> 저를 되게 좋아하잖아요. 지금 저처럼 닮고 싶잖아요. 근데 <clears throat> 우리가 다 예수님처럼 닮고 싶은데 예수님은 안 보이잖아. 근데 제가 예수님의 하나의 또 제가 다 예수님의 전부를 표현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꽤 많이 표현하잖아요. 꽤 많은 부분을 표현하고 있잖아요. 그러면 저 안에 있는 영을 닮고 싶으면 저를 막 사랑하고 저를 너무 좋아하고 저를 따르고, 내가 여러분을 나를 따르게 하려고 그런 거 아니에요. 그 의도는 하나님이 아시니까 내가 설명할 것도 없고, 저는 그렇게 되는 순간 저는 타락하는 거기 때문에 저는 그거는 여러분이 제 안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려는 거지, 저의 안에 있는 육체는 내가 늘 드러내잖아. 저는 아무것도 볼 게 없다고. 그죠? 그래서 내가 일부러 드러내는 거예요. 여러분, 내가 우상화가 안 되기 위해서 제 약점을 자꾸 드러내는 거예요. 네. 근데 저를 그렇게 사랑하잖아요. 그러면 그 영이 쑥 들어가요. 자매님한테. 이게 왜 그런지, 그게 이제 이런 거예요. 살찐 사람들이요. 살찐 친구들하고 같이 다니잖아요. 그 살찐 친구를 좋아하잖아요. 100% 살찐다는 확률이 나왔어요. 그거는 검사 결과에 실험한. 왜? 자기가 사랑하는 사람을 닮게 돼 있어요. 그 사랑하는 사람의 frequency가 와요. 그래서 여러분 부부가 닮아간다는 거잖아요. 그거 진짜 맞아요. 여러분이 제 안에 있는 자유의 영을 가지고 싶다. 그리고 저처럼 이렇게 초자연적인 거 살고 싶다. 그리고 저처럼 깊이 기도하고 싶다. 그러면은 저 안에, 그래서 어떤 분이요, 제 아는 분이요, 빨대를 꽂는데요. 밤마다 자기 전에 저한테. 자기 안에 머리에 빨대가 있다고 생각하고 그 빨대를 저한테 꽂는데요. 그 형제님인데 저만 한국에 가면 막 끌어안고 난리예요. 근데 그분이 예수님도 믿게 됐고, 저 때문에 제 거 이거 들으면서 예수님도 믿게 됐고, 은사가 막 왔어요. 초신자인데. 이게 영이 들어가는 거예요. 이게 영이. 제한돼 있는 게. 저한테 빨대를 꽂으니까. 그래서 그거 사실 그 성경적이에요. 그게. 예. 그래서 여러분이 어떤 선지자를 닮고 싶다. 그 성경 안에. 그러면 그걸 계속 묵상하고 그러면 그 선지자처럼 되고. 그게 성경적인 거예요. 그거 이상한 거 아니에요. 맞아요, 그거.
B의 기도 제목을 그 사람이 기도를 못하니까 A가 B 안으로 들어가서 대신 기도해줘도 되는 거예요?
그게 중보잖아요. 그게 중보. 예수님이 그렇게 중보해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의 영을 가지고 사람들 중보하는 거예요. 똑같은 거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영으로 중보하기 때문에 효과가 있는 거잖아요. 내 영으로 중보하면 효과가 있습니까? 나는 무슨, 내가 무슨 이게 있습니까? 어떤 권세가 없잖아요. 제가 지금 예수님의 영으로 말하기 때문에 선포하면은 이게 막 되고 일어나고 막 이러는 거잖아요. 제가 내 영 안에서 이거 선포해봐요. 백날 선포해봐요. 안 돼. 근데 거기다가 또 뉴욕에 갔더니 에드 목사님이 네가 선포한 대로 될 거야. 이러니까 믿음이 더 왔어, 저는 지금. 그러니까 지금 제가 선포하니까 마구 막 돼요, 지금. 저번 주에 유튜브 하고 나서 더 돌파가 일어난 간증들이 되게 많아요, 지금. 저한테 개인톡도 많이 오고. 그래서 여러분, 그래서 믿음이라는 건 뭐예요? 그 영 안에 들어가는 거예요. 그 믿음은 바로 그런 거거든요. 믿음은 그 영이 되는 거예요. 응, 응. 그래서 내가 이 사람을 믿으면 그 사람이 나 영이 들어오는 거야, 내 안에. 예수를 믿으면 예수의 영이 나한테 들어오는 거예요, 여러분. 바로 그거야. 이제 여기까지. 네, 시간을 내가 좀 많이 넘었어. 자, 다른 분.